오늘은 포트폴리오를 다시 작성했어요. 아무래도 옛날 걸 썼다 보니 좀 문서가 outdated 돼서 좀 이런 구성도 중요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 편집 얘기가 아니라 구직 얘기를 하려고 켰습니다. 사실 저는 여행 크리에이터는 엄밀히 아니고요. 좀 쉬면서 구직을 좀 길게 하는 동안 여행을 다녀온 케이스인데, 제가 구직 얘기를 외부에 한 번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더라고요. 이 부분은 사실 우리 부모님들도 굉장히 궁금해하신 것 같은데 잘 못 물어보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 동종업계에 계시는 분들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선퇴사 후 구직 이렇게 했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 꾀죄죄하기 때문에 구직을 하고 있느라 <laughs> 후드를 썼고요. 양해 드릴게요. 화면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제 백그라운드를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IT, 특히 스타트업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 기획자고요. 11년 차입니다. 링크드인이라고 요즘에 구직을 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링크드인의 프로필을 잘 적어주시고, 특히 이번에 알게 된 건데 여기 커넥션을 500명 이상 만들어 두면은 연락이 많이 옵니다. 이렇게 메시지로 오기도 하고 메일로도 인사 담당자분들 혹은 헤드헌터분들이 연락이 오세요. 제가 중요 메일로 따로 모아놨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왔던 지원해 주셨으면 합니다라는 제안들이 이렇게 와 있고, 이 중에서도 저랑 맞을 것 같은 회사들이 보여요. 저는 주로 O2O 비즈니스에서는 extranet, intranet이라고 해서 B2B side 쪽 일을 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SaaS tool 쪽 일을 했어요. 좀 더 비즈니스 로직을 잘 녹여내서 이 기능이 잘 돌아가게 하는 걸 고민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제안이 올 때도 그쪽으로 올 때도 있고, 좀 더 B2C side, 그러니까 우리가 앞단에서 보는 앱이나 서비스 앞단을 요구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런 부분은 제가 이때까지 해왔던 거랑은 많이 맞지 않다. 제가 해보긴 했으나 못 해본 부분들이 있거든요. 요즘에는 주로 이런 10년차 이상한테 요구되는 부분이 growth가 요구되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부분들은 진행해본 적이 없어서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잘하고 싶은 걸 하고 싶어서 B2B 쪽으로 진행을 하고요. 이렇게 메일이 오게 되면 그 다음으로는 헤드헌터랑 한테 계속 물어봐요. 이 회사는 어떤 회사고 지금 어떤 비즈니스 단계에 와 있으며 제가 가서 해야 되는 역할이 무엇이며, 그리고 저는 주로 product owner, product manager job이 들어오는 편인데 그쪽 팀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리드분이 있는가, 리드분이나 CTO, CEO가 중요시하는 건 어떤 건가, 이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물어보고 정보를 가지고 인터뷰에 들어갑니다. 그럼 인터뷰에서는 저희 경험을 위주로 이때까지 어떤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느냐를 얘기하게 되고요. 그게 그 회사에서 요구하는 문제 해결 능력이랑 맞지 않으면 여기서 탈락하게 되는 것이고, 대부분 여기까지 갔으면 최종 면접 보게 됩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인터뷰 프로세스 이런 걸 얘기하고자 했던 건 아니고, 요즘 그런 얘기가 너무 많아요. 회사 밖은 더 춥다, 전쟁이다. 그런데 저는 너무 힘들고 또 약간의 변화를 주고 싶으신 분이라면 선퇴사 후 구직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게 분야마다 다르고 또 seniority 레벨에 따라 굉장히 다른 부분이긴 한데, IT 분야시고 그리고 어느 정도의 쌓아두신 게 있다면, 그게 이제 저 같은 경우였는데 그렇게 생각보다 절망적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쉬는 동안 하고 싶었던 거를 했잖아요. 80일 동안 여행도 다녀왔고, 그러면서 킬리만자로도 정상을 갔고 이집트도 다녀오고, 그 경험들이 어떻게든 저한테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부디 엄마 아빠 너무 나를 긍휼히 여기지 마시고, 저는 앞으로도 이런 방식으로 잡을 구할 거거든요. 그래서 가운데 어떤 일들이 있더라도 너무 놀라지 마시고, 아, 잘 지내겠거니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I would like to say thank you to have this opportunity. I really appreciate it. I'd like to talk first about my personal traits. I've been an analytical person who like to work with confident, smart people. As you can see in my resume, I've changed my domain several times, but I always completed my goal, which means I think I am a person who thrives in a challenging situation.
My main task varies from building relationships with CEO or any other stakeholders like tech makers, including engineer, quality assurance specialists, and designers, and business development team or operation team to take responsibility of releasing the next version or the first version of our great product. My main responsibility has two parts. The first was taking extranet and intranet part of O2O businesses, and the other is, well, SaaS tools. I strongly believe that product managers are people who gather ideas of whole office and integrate it into cool roadmap and take responsibility of our product. As I did before, I would like to do this job here again.
엄마 생일도 다가오고 해서 본가로 내려갔다. 본가에 내려가면 남들이 다 가는 관광지엔 가지 않는다. 대신 이렇게 멍 때리고 시간을 보낸다. 또다시 부산역. 고등학교 친구가 지방에 있어서 자주 보지 못했다. 그 친구가 이제 전직을 해서 새로운 출발을 한다고 해서 기차를 타고 보러 갔다 왔다. 지금 보는 풍경은 이제는 KTX로는 볼 수 없는 풍경이라 한참이고 쳐다봤다. 나도 한창 새로 구직 중이지만 새로운 시작은 늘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것 같다. 이게 내가 선택한 게 맞는 건지, 내가 원래 하던 일을 쭉 했으면 됐던 게 아닌지 항상 걱정이 따라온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빠는 요즘도 드럼을 배우며 재밌게 지내시는 것 같았다. 오늘은 영남알프스에 왔는데 이따금씩 산을 오르면 정말 가을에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이다.
킬리만자로 이후에 첫 등산인데 초입부터 <laughs> 힘들어. 킬리만자로 때는 엄청 천천히 가서 땀도 한 방울 안 났는데 한국산이 빠르게 올라와서 치고 내려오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또 힘들어. 그만큼. 무시하면 안 돼.
사실 왼쪽 길은 험로를 가보고 싶었는데 킬리만자로를 갔다 오면서 에너지를 다 썼는지 힘이 들어서 가볼 수 없을 만한 컨디션이었다. 원래 가던 풍경 좋은 길로 가기로 했다. 가을산은 단풍놀이도 좋지만 나는 억새가 흐드러지게 핀 산을 좋아한다. 그래서 이곳에는 매년 가을마다 오게 되는 것 같다. 신불산 쪽으로 더 가려다가 체력이 달려서 그냥 앉아서 억새를 쳐다보기로 했다. 산에서는 트레일러닝 대회가 한창이었다. 나도 체력을 회복하면 다시 마라톤을 하고 싶어졌다.